에스겔 12장입니다. 여기에 BC 592년 경에 기록됐다고 봅니다. 592? 예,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8년 전인가? 여호와의 말씀이 예, 또 예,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예, 인자야, 예, 네가 예, 패역한 족속 중에 거하도다. 예, 아주 세상 살 맛이 안 나요. 그들은 예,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그렇다니까요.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니 예, 바로 그래요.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아주 세상 살 맛이 안 나요. 하고 엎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인자야, 예, 너는 예, 행구를 준비하고 마차요? 낮에, 예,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예, 이사라. 어디로요? 이 아파트 여기 나가면 난 갈 데 없는데 돈도 없고? 네가 예, 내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예, 그들이 보면 예, 비록 패역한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글쎄 물어보기 저 어디로 가느냐고요? 너는 예, 낮에 예, 그 목전에서 예, 내 행구를 예, 밖으로 내기를 예. 아, 이거 혼자 이거 드러내려면 아, 고생. 냉장고 조그맣긴 해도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이사는 행구같이 하고 예, 저물 때에 너는 예, 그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예, 포로되어 가는 자같이 하라. 아, 포로되어 잡혀가는 사람은 밤에 잡혀가나 보죠. 너는 예, 그 목전에서 예, 성벽을 뚫고 아, 그러다가 그저 박저기서 경찰한테 잡히면 안 되는데 영창 가는데 그리로 쫓아옮기되 예, 캄캄할 때 예, 그 목전에서 예, 어깨에 메고 나가면 예, 쌀자루 같은 거요. 얼굴을 가리고 예, 땅을 보지 말지어다. 예, 슬퍼가지고요. 내가 이사를 갑니다. 내 발자야. 나는 이제 어디 가서 살아야 돼. 어디 가서 살아야 돼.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예, 이스라엘 족속에게 예, 징조가 예, 되게 함이니라 하시기로 예, 내가 그 명대로 행하여 예, 낮에 예, 나의 행구를 이사는 행구같이 내어놓고 예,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안 걸렸어요 경찰한테? 큰일 나요. 경찰한테 잡히면 그 저기 영창 가요. 그리고 다 물어내야 되고 캄캄할 때 예, 행구를 내어다가 예, 그 목전에서 예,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예, 쌀자루 같은 게 좀 어깨에 메고 나갔다는 거죠. 이튿날 아침에 예, 여호와의 말씀이 예, 또 내게 임해 가라사대 예, 인자야 예, 이스라엘 족속 예, 그 패역한 족속 예, 아주 사람들 얼굴도 보기 싫어요. 네게 묻기를 예, 예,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예, 예, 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예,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예조라 하셨다
하고 예, 예. 또 말하기를 예,
나는 너희 징조라. 내가 행한 대로 그들이 다 당하여 사로잡혀 옮겨갈지라.
어디를? 바벨론이죠. 아, 다 잡아가야 돼. 우리가 성벽을 뚫고 행구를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 어깨 행구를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우리라 하라. 내가 또 예, 내 그물을 예, 그 위에 치고 예, 내 올무에 예, 걸리게 해요. 예, 그를 끌고 예, 갈대아 예, 땅 예, 바벨론 예, 이르리니 예, 그가 거기서 죽으려니와 예, 그 땅을 예, 보지 못하리라. 장님이 두 눈 뽑고 잡아가니까 예, 눈을 뽑고 잡아가니까 땅을 보지 못하지. <laughs> 내가 예, 그 호위하는 자와 예, 부대들을 예, 다 사방으로 흩고 예, 그 왕 혼자 아니 지금 뭐 잡혀 죽을 판인데 왕이 뭐 필요 있어요. 그냥 막 호위하던 사람이 다 도망가 버리면 왕 혼자 남는 거야. 연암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내가 예, 그들을 예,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예, 열방 중에 해친 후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laughs> 아, 그렇게 해야 돼. 그러나 예, 내가 예, 그중 몇 사람을 남겨 예, 칼과 기근과 예, 온역을 벗어나게 하여 그들로 이런 이방인 중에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예, 너는 예, 떨면서 예, 내 식물을 먹고 예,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고 예, 곡식도 모자라고 물도 다 떨어졌나 보죠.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예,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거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식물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거민의 강포를 인하여 땅에 가득한 것이 황무하게 됨이라. 사람의 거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황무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예, 인자야, 예, 저 여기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예, 이르기를 예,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응함이 없다.
<laughs> 에스겔이 밤낮 이스라엘이 망한다 망한다 했지 했는데 뭐가 망해 망하긴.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다 말이야. 당장 망한다더니 뭐 몇 년이 지나든 망하긴 뭐가 망해. 모든 묵시가 응함이 없다. 뭐 망한다더니 망하긴 왜 망해. 그 묵시 다 가짜야. 응함이 없다 하는 너희의 속담이 어찌미냐.
사실이 그러니까 그러죠.
그러므로 예, 너는 예, 그들에게 이르기를 예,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예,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목소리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예, 내가 말하리니 예, 내가 예, 하는 말이 예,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와, 우리 예수 하나님 말, 우리 예수님 말씀 이사야가 예언하고 155년 154년 후에 응하고 예레미야가 예언하고 50년 후에 망하고 요나가 예언한 건 하나도 안 그냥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하는 말이 예, 다시는 예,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예, 패역한 족속아, 예, 내가 예, 너희 생전에 말하고 예, 이루리라. 예, 나 그럼 너희 생전에 이루면 아직도 몇십 년 내가 더 살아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까지 몇십 년 전부터 망한다 망한다 해놓고 아직도 몇십 년 후에 이루어진다고요? 내가 예, 너희 예, 너희요 생전에 예, 생전에 그러니까 아직도 멀었다는 뜻도 되잖아요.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라. 내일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예, 인자야 예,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예,
그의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먼 때에 대하여 예언하는도다.
하나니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않을지니 나의 한 말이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네, 13장입니다. 이것도 592년 경우로 봐요. 네, 아까 것도 592년이죠. 예, 여호와의 말씀이 예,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예, 인자야 예, 너는 예, 이스라엘의 예, 예언하는 선지자를 쳐서 예언하되 예, 자기 마음에서 나는 대로 예언하는 자, 아, 그런 것들은 다 쳐 죽여야 돼. 말하기 예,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예, 본 것이 없이 예, 자기 심령을 따라 예, 예언하는 예, 우매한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지니. 야, 그럼요. 그런 것들은 다 죽여버려야 돼요. 이스라엘아, 예, 너희의 선지자들은 예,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예, 너희 선지자들이 예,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을 방비하려 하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으로 그 말이 굳게 이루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예, 나 주 여호와가 예, 또 말하노라. 예, 너희가 예, 허탄한 것을 말하며 예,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예, 내가 너희를 치리라. 어떻게 해요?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어떻게 칠 건데요? 딱 그냥 죽여버릴 건가요? 그해 5월에 죽으니라. 이런 식으로요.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5월에 죽으니라. 이런 식으로요. 그 선지자들이 예, 허탄한 묵시를 보며 예, 거짓 것을 점쳤으니 예, 내 손이 예, 그들을 쳐서 예, 내 백성의 예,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예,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예, 그럼 아 천당도 못 가네요. 그러면 예, 지옥으로 가네요. 아브라함의 품으로도 못 가네요. 아, 기록되지 못하게 이렇게 해야 돼. 아, 그런데 조금 불쌍한데요. <laughs> 호적에서까지 빼는 건 조금 불쌍한데요. <laughs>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예, 그들이 예, 내 백성을 유혹하여 예, 평강이 없으나 예, 평강이 있다 예, 함이라. 예, 혹이 예, 담을 쌀 때 예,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예, 그러므로 예, 너는 예, 회칠하는 자에게 예, 이르기를 예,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에 열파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혹이 네게 말하기를 그곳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으로 열파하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이로 회말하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회파하여 땅에 넘어뜨리고 예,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예, 담이 예, 무너진 즉 와르르 아이고 이거 왜 다 무너졌어요? 너희가 예, 그 가운데서 망하리. 아유, 길에 개가 들어가면 어떻게 이루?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예, 이와 같이 예, 아이고 저거 밤에 도둑놈 들어오면 안 되는데 내가 내 노를 예, 담과 회칠한 자에게 다 이루고 예, 또 너에게 말하기를 예, 담도 없어지고 예, 아이고 밤에 도둑놈 이거 다 들어오는데 이렇게 되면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여 평강이 없으나 예, 평강의 묵시를 본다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 너 인자야. 예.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에서 나는 대로 예언하는 부녀들을 대면하여 쳐서 예언 이렇게 여자들이 많이 그러나 봐요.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고자 하여 방석을 모든 팔뚝에 꿰매고 수건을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만드는 부녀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굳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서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방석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내 방석 어디 갔어? 내 방석 좀 못 봤어요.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너무 어디로 날아갔어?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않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14장입니다. 이것도 BC 592년으로 봅니다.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왜 두 명만 왔습니까? 다른 장로님들 다 어디 갔어요? 아니, 들어오세요, 일단요. 저녁 잡수셨어요? 아이고, 이거 저녁 좀 대접했으면 좋겠는데 밀가루가 있어야 대접을 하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예, 이 사람들이, 예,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예, 죄악에 거치는 것을, 예, 자기 앞에 두었으니, 예, 그들이 내게 묻기를, 예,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아, 예. 그런즉, 예, 너는, 예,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예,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예, 이스라엘 족속 중에, 예, 무릇, 예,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예, 죄악에 거치는 것을, 예, 자기 앞에 두고, 예, 선지자에게 나오는 자에게, 예, 나 여호와가, 예, 그 우상에 많은 대로 응답하리니. 아, 참. 아, 참. 다 죽일 수도 없고. 이는, 예, 이스라엘 족속이, 예, 다 그 우상으로 인하여, 예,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예, 내가, 예, 그들의 마음에 먹은 대로, 예, 그들을 잡으려 함이니라. 예, 그런즉, 예, 너는, 예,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예, 주 여호와의 말씀에, 예, 너희는, 예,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예, 얼굴을 돌이켜, 예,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예, 이스라엘 가운데 우거하는 외인 중에, 예, 무릇, 예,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예, 죄악에 거치는 것을 자기 앞에 두고, 예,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나오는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예, 그들 놀라움과, 어떤 놀라움일까요? 감개와, 어떤 감개일까요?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아무개는 이렇게 가지고 저주를 받아서 죽었다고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아무개가 이렇게 이렇게 죽었다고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로 유혹을 받게 하였으면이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예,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예, 이는, 예, 이스라엘 족속으로, 예, 다시는 미혹하여, 예, 나를 떠나지 않게 하며, 예, 다시는 모든 범죄함으로, 예, 스스로 더럽히지 않게 하여, 예, 그들로 내 백성을 삼고, 이런 거는 이사야서에다가 써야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니라. 예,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더라. 예, 여호와의 말씀이, 예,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예, 인자야, 예, 가령, 예, 어느 나라가, 예, 예, 불법하여, 예, 내게 범죄함으로, 예, 내가 손을, 예, 그 위에 펴서, 예, 그 의뢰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서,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예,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예, 그들은 자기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예, 내가, 예, 사나운 짐승으로, 예, 그 땅에 통행하여 적막케 하며 황무케 하여 사람으로 그 짐승을 인하여 능히 통행하지 못하게 한다 하자. 예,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예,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아이고야, 그 땅은 황무하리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예, 내가, 예, 칼로, 예, 그 땅에 임하게 하고, 예, 명하기를, 예, 가라, 예, 이 땅에 통행하라 하여, 예, 사람과 짐승을 거기서 끊는다 하자. 칼이 와가지고요, 예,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예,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예, 그들은, 예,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예, 예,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가령, 예, 내가 그 땅에, 예, 온역을 내려, 예, 죽임으로 내 분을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서 끊는다 하자. 예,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 있을지라도, 예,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예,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예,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 참 그거 조금 걱정스럽네요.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예, 내가, 예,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뭐면 돼요? 칼, 예, 기근. 예, 칼은 전쟁이죠. 예, 예, 기근이요. 그 다음에 사나운 짐승. 사나운 짐승은 내내 전쟁 아닐까요? 폭군들이니까요. 온역. 예. 이 사나운 짐승들은 시체를 뜯어먹으려고 오는 건가? 그럼 칼하고 사나운 짐승은 한 팀인 것 같은데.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예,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않겠느냐. 예, 그러나, 예, 그 가운데 면하는 자가 남아있어, 예, 끌려나오리니, 예, 곧 자녀들이라. 예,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오리니, 예, 너희가 그 행동과 소위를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위를 볼 때 그들로 인하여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무고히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